전통이란
우리 옛것을 배우는 나한테는 퍼즐 한 조각 같은 존재이다.
우리가 평소에 보던 것들이랑은 약간 새로운 이야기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?
전통이란 아름다움입니다. 아름다운 것은 지켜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전통도 지켜서 잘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전통이란 우리의 문화입니다.
우리 곁에 있는 친구 같은 존재다.
전통이란 가족이다. 왜냐하면 다 같이 <laughs> 모여서 연습하고 후련하기 때문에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전통이란 행복이다.
전통이란 뿌듯함입니다. 왜냐면 조금 조금씩 해내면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서 전통이란 뿌듯함입니다.
전통이란 나무이다. 이 나무가 열매를 맺히는 것처럼 저에게도 열매와 같은 행복을 주었기 때문에.
전통이란 옛날부터 내려오는 재밌는 놀이?
전통이란 타임머신이다. 왜냐하면 과거에 있던 전통을 우리가 똑같이 하면 이게 유지가 되기 때문이다.
전통은 멋있는.